당뇨병이 무서운 이유는 빠른 속도로 몸 전체의 혈관을 망가뜨리면서 각종 합병증을 유발하기 때문인데요. 눈 건강 또한 당뇨망막병증이라는 눈 합병증으로 위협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헬스위크 독자분들을 위해 당뇨망막병증의 흔한 증상과 치료법, 그리고 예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랑구 상봉에 위치한 서울 퍼시픽 안과 원장 배소연입니다. 당뇨병은 백내장, 녹내장, 시신경병증 등 우리 눈에 여러 가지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합병증은 바로 당뇨망막병증이에요. 우리 눈의 얇은 신경막인 망막은 우리 몸 안에서도 아주 많은 혈액 공급이 필요한 기관인데요. 미세혈관이 망막의 구석구석까지 빽빽이 뻗어 있어서 충분한 혈액을 공급합니다. 하지만 당뇨병은 혈액의 과한 당 성분 때문에 망막의 미세혈관을 손상시키는데요. 이렇게 혈류가 제대로 공급되지 못하면 망막의 신경세포가 죽게 됩니다. 보통 당뇨병이 생긴 지 십 년 된 환자의 오십 퍼센트, 그리고 십오 년 된 환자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에서 필연적으로 당뇨망막병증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뇨망막병증은 어느 정도 진행되기 전까지는 시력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환자가 모르고 지내시거나 노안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죠. 병이 진행되면 시력이 떨어지거나 초점이 잘 안 맞아서 뿌옇게 보이고 또 사물이 왜곡돼 보이거나 갑자기 검은 구름이 떠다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눈에 이상을 느꼈을 땐 이미 병이 진행됐다고 봐야 해요. 치료 시기를 놓치면 어떤 노력을 해도 시력을 되찾기 어려우기 때문에 사전에 정기적인 망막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당뇨망막병증 확인을 위해 가장 먼저 눈 속의 망막을 확인하는 안저검사가 필요한데요. 동공을 크게 확장시키는 산동제라는 안약을 넣어서 검사를 시행하는 경우가 많아요. 산동을 하게 되면 당일은 핸드폰을 보시거나 운전을 할 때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개인 일정을 조율하는 편이 좋습니다. 또 필요에 따라 형광물질을 정맥 주사하고 망막의 혈관 상태를 보는 형광 안저 촬영을 진행하거나 당뇨로 망막이 붓지 않았는지 정밀하게 진단하기 위해 빛간섭 단층 촬영을 하기도 합니다. 초기에는 미세혈관 손상으로 혈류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으면서 혈관이 막히고 그리고 망막 내에 출혈이 생기는데요. 비교적 가벼운 단계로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지만 사물에 초점이 맺혀야 하는 망막의 중심부, 즉 황반이 붓게 되는 황반부종이라는 상태가 동반되면 시력이 떨어집니다. 당뇨망막병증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면 비정상적인 혈관인 신생혈관이 자라나는 증식 당뇨망막병증으로 악화됩니다. 이때 자라난 신생혈관은 비정상적인 혈관으로 매우 약하기 때문에 쉽게 파열되면서 눈 속으로 많은 양의 출혈을 유발하거나 망막을 잡아당기면서 망막이 떨어져 나가는 망막 박리까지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 단계가 되면 시력이 심각하게 낮아지고 가능한 치료를 모두 동원하더라도 이미 손상된 신경세포를 되살릴 수 없기 때문에 큰 후유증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진행된 당뇨 망막병증을 방치하면 반드시 실명하게 됩니다. 병의 진행 단계에 따라 적절한 치료가 필요한데요. 당뇨망막병증 치료는 크게 눈 속 주사 치료, 레이저 치료와 수술적 치료인 유리체 절제술이 있어요. 먼저 눈 속 주사 치료는 주로 망막의 중심부인 황반이 부어서 시력이 떨어지는 경우 눈 속으로 스테로이드나 항체 주사제 등의 약물을 주사하는 방법입니다. 눈 속의 공간을 유리체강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유리체강 내 주사라고도 합니다. 레이저 치료는 주로 망막의 신생혈관이 자라나는 것을 억제하기 위해 망막을 레이저로 광응고시키는 치료법이에요. 만약에 레이저 치료에도 불구하고 상태가 악화돼서 눈속이 출혈로 가득 차는 유리체 출혈이나 망막이 떨어져 나가는 망막 박리가 발생한다면 수술, 즉 유리체 절제술이 필요합니다. 수술로 출혈을 제거하고 레이저 치료로 망막을 안정시키는 방법이지만 이미 손상된 망막은 수술을 하더라도 정상적으로 회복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고 시기적절하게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망막의 혈관이 망가지면서 혈류 공급이 잘 되지 않으면 망막 조직에서는 혈관내피 성장인자라는 것을 분비하는데요. 혈관내피 성장인자는 황반이 붓거나 비정상적인 신생혈관이 자라나는데 가장 강력한 역할을 합니다. 이걸 중화시키는 억제제인 항혈관내피 성장인자 항체, 이것이 바로 흔히 말하는 항체주사 약물이에요. 눈에 주사를 놓는다고 하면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세요. 사실 눈 속 주사 치료는 오래전부터 시행된 안전한 시술이고요. 마취한약을 넣고 시술을 해서 통증이 심하거나 힘든 치료는 아니에요. 눈의 흰자에 주사침을 찔러서 눈 속으로 약물을 넣는데요. 주사를 맞은 흰자에 작은 피멍이 들거나 간혹 날파리증이 생기기도 하는데 대부분 일시적인 증상이라 특별한 치료 없이 호전됩니다. 주사 치료 후에 약효가 지속되는 시간이 제한적이라서 상태에 따라 한두 달 간격으로 반복해서 주사를 맞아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확인은 필요합니다.
당뇨망막병증은 어느 정도 진행이 되더라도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혈당이 아무리 잘 조절되더라도 당뇨병이 생긴 지 십 년 정도 된 환자의 오십 퍼센트는 결국 당뇨망막병증이 발병한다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불편한 점이 없어도 정기 검진으로 항상 눈 건강을 점검해야 하고요. 당뇨망막병증은 발병 여부와 진행 정도에 따라 필요한 검사법과 치료법이 달라집니다. 안과 중에서도 망막질환을 주로 진료하는 안과 전문의가 있는지, 또 치료까지 가능한 병원인지 확인해보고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당뇨병을 진단받았다면 특별한 증상이 없어도 일 년에 한 번은 안과 검진을 받는 것이 좋은데요. 당뇨망막병증이 이미 중등도 이상 진행됐다면 일 개월에서 삼 개월마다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당뇨망막병증을 완전히 예방할 수는 없지만 일찍 발견하지 못해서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면 어떠한 노력을 해도 심각한 후유증을 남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정기적인 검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원인이 되는 당뇨병을 철저히 관리하는 건데요. 혈당을 가능한 안전하게 정상 범위로 유지하면서 당뇨에 동반되는 고혈압, 고지혈증, 신장 기능 이상 등을 제대로 관리해야 됩니다. 또 평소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중을 적절히 유지하시고 음주와 흡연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서울 퍼시픽 안과 원장 배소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